하겠습니다. 우리의 죄가 너무도 더럽고 무거워서 우리와 하나 되시기 위해 십자가를 향하여 머뭇거림 없이 걸어가신 깊고 놀랍도록 크신 사랑 베푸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우리가 무엇이간데 죄 많은 우리를 영원전부터 택하시고 이제는 내 자녀라 의롭다 칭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아멘.
그 큰 은혜를 입은 우리가 주님을 찬양할 수 있는 기쁨을 누리고 예배자로서 거룩함을 입은 우리가 하나님 보시기에 어떠신지요? 하나님과 마음을 합한 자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직도 주님의 복음을 선포하는 일에 머뭇거리고 어리석고 무지함을 드러내며 완전하지도 못한 것이 완전한 것처럼 숨기려 했음에도 전혀 몰랐던 것처럼 드러나는 것을 두려워하여 감추인 자들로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버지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의 교만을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의 연약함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를 교회로 세우시고 완전한 사랑으로 보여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값을 갚는 자의 삶으로 제자의 삶을, 섬기는 자의 삶을 살아내게 하옵소서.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시, 더하시리라 하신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세상에서 헤매는 불쌍한 저 영혼들의 구원과 생명사역을 위해 많은 시간과 노력을 아끼지 않고 몸과 마음과 뜻을 다하여 간절히 기도하며 헌신하는 자로 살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 나라 이루기를 사모하여 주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말씀으로 보여주신 삶의 지혜를 깨달아 돌아볼 줄 아는 겸손함으로 나를 매 순간 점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직 순종함으로 주께서 허락하신 시련들을 문제로 보는 눈이 아니라 감사로 견뎌내어 더욱 강한 믿음으로 자라나게 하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이 내게 있으니 맡기신 사명을 사랑과 기쁨과 눈물로 감당해낼 때마다 열방이 나를 통해 하나님 나라를 보게 하시고 열방 곳곳에서 충만한 성령의 예배와 뜨거운 찬양의 열기가 끊이지 않게 하시옵소서.
아멘.
그 모든 일을 오직 아버지께서 기뻐하시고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또다시 말씀 양육 십일 기 양육자들을 준비시켜 예수님, 예수님의 흔적을 남기길 간절히 사모합니다. 아버지, 준비될 자들의 발걸음을 옮겨 주시옵소서.
아멘.
상처받은 자의 회복이 이곳 새로운 교회에서 이루어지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다음 주부터 진행될 새학기 특별 새벽 기도에 동참하는 학생들을 포함한 모든 성도들에게 시간과 건강한 육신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당할 만한 크신 은혜로 성령에 완전히 매어 붙들리는 시간 되게 하시옵소서.
아멘.
우리 어린 친구들이 반 친구들의 이름을 부르짖어 기도할 때마다 전도의 문이 활짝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일꾼이란 생명의 말씀 전하실 김필환 담임 목사님과 그 가정의 하늘의 복을 충만케 부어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눈동자처럼 보호하시고 살피시어 영육간에 강건케 하시고 심령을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나날이 더욱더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주의 종이 되게 하시옵소서. 말씀이 선포될 때마다 성도들의 마음에 열정이 차오르게 하시고 그의 육신이 반응케 하시고 새기고 또 새기며 삶으로 나타내게 하옵소서. 지금 이 예배 가운데 부으시는 충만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합니다. 다시 사시어 함께 계시고 이 예배를 기뻐하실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